레인을 항상 깨끗하게 만들어 놓고 최상의 퍼포먼스를 끄집어내는 영상보다는 이걸 대부분 시청하시는 bowler분들은 깨끗한 레인 환경이라기보다는 항상 조금 사용감이 있는 레인에서 치게 될 거고, 이 볼의 최고의 성능치를 깔끔한 모션을 만들어서 보여드리는 건 당연히 상품성을 만들어내기엔 최고의 방법이겠죠. 하지만 조금 더 진솔하게 다가오고 싶다, 약간 이런 게 제 생각이 좀 들었어요. 현실적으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근무를 하시다가 볼링장에 놀러 가셨는데 레인이 좀 지저분하고 이럴 때 과연 리뷰를 봤던 그 영상 속의 볼 모션이 과연 똑같이 나오겠냐라는 거겠죠. 어떤 환경에서 가장 많이 칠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정기전이겠더라고요. 정기전 또는 밤 늦은 시간.
You used to stop this world from spinning. Like Superman, you were the only one to find the strength in all that I was dealing with this life like kryptonite. And if you keep me close, every minute in this hourglass you hold. Oh, oh, and when I fall too deep, you be right and I'll wait to save me. A superhero in you. A superhero. You caught my soul when I was falling. You moved the clouds to stop me from hitting the ground. In every go there was a meaning for this love and kryptonite. And if you keep me close, every minute in this hourglass you hold. Oh, oh, and when I fall too deep, you be right and I'll wait to save me. A superhero in your sleep.
네, 안녕하십니까. 넉아웃이 나왔어요. 넉아웃. 짜잔. 자, 이 넉아웃을 기존의 레이아웃을 조금 바꿔서 이번에는 자, 핀링 기공으로 해봤습니다. 여기에 딱 뚫려 있죠. 수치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지금 영상을 미리 앞서 보여드린 이유 중에 하나는 레인이 지금 깨끗한 상태입니다. 깨끗한 상태에서의 이 넉아웃의 반응 자체가 뭐 이건 할 말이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서 보여드렸어요. 그럼 왜 보여드렸냐?
오늘 또 정기전이 있는 날입니다. 저희 티셔츠를 입고 있죠. 저희가 9시에 정기전을 하니까 이제 좀 레인이 전체적으로 불규칙하게 지저분해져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우리 클럽원들이 다 들어가서 쳤을 때 이 넉아웃이라는 볼이 사용도가 굉장히 높아야 되는 환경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안정적으로 점수는 만들어낼 수 있겠다. 인텔과 래틀러, 넉아웃보다는 좀 아래 등급이죠. 그 볼로 윗장을 치는 공략을 보여드렸다면 오늘은 좀 지저분한 레인 환경 속에서 조금 센터 오일을 이용한 한번 이 넉아웃으로 쳐도 충분히 감당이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기전에서 지저분 환경에 이 넉아웃이라는 볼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또 어떤 반응을 하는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런 fresh한 레인보다는 항상 지저분한 레인에서 많이 치기 때문에 그 환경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레인이 깨끗하고 기름 경계가 뚜렷하고 드라이가 깨끗할 땐 이런 모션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비를 한다고 해서 이 레인은 계속 가진 않죠. 한 게임, 두 게임 치면 뭐 이미 지저분해지죠. 다 같이 여러 명이 치면 더 빨리 진행이 되기도 하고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 볼링공을 보여드릴 때는 조금 현실적으로 레인이 지저분 환경에 보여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 지저분하다라기보다는 좀 일상적인 레인 환경을 보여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퍼포먼스적인 느낌보다는 일상 속에서의 움직임을 한번 확인하러 가보시죠. 출발! 자, 지금은 연습 투구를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1, 2번이 아까 제가 4번에서 좀 fresh한 레인을 칠 때는 굉장히 백핸드 강했죠. 백핸드도 강하고 좀 뭔가, 아, 이거는 경계가 뚜렷하고 레인이 깨끗하다는 게 좀 느껴졌는데, 1, 2번은 아까 제가 4번에서 촬영을 하고 있을 때 하우스볼 일반 bowler 분들이 한 둘, 둘, 네, 다섯 분이었나? 1, 2번을 엄청 치고 가셨어요. 그래서 지금 아마 굴려보지 않아도 예상되는 건 백핸드가 상당히 기름이 많이 뒤로 밀려나 있을 것이다 예상돼요. 그러면 아까 같은 라인을 사용해봐야 큰 의미가 없을 것이고, 조금 위로 올라가서 붙여서 치는 라인을 공략을 해도 조금 밋밋할 것 같기는 한데, 한번 이 볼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지저분한 레인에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아까는 그냥 뭐 스탠스가 뭐 센터에서 7, 8 내려가긴 했는데 지금은 그냥 센터에서 쳐볼게요. 그냥 센터에서 15, 14 부근 붙여서 붙었죠? 야, 아까는 이 자리 쳤으면 one two로 그냥 넘어갔을 라인인데, 아까 4번 레인 같았으면 지금 one two로 그냥 넘어갔을 라인이었잖아요. 제가 지금 4번 라인에서 쳤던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 정도 백마찰이면 반응이 좀 빨랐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방금 얘기했다시피 house bowler 분들이 많이 사방팔방 막 굴리셨기 때문에 최대한 앵글을 조금 붙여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간접적으로 테스트가 가능하겠죠. 캐리를 이겨내는 볼이 과연 될 수 있을까라는 테스트가 첫 번째 시작이 되겠네요. 간접적으로 아주 좋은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굴려보도록 할게요. 계속 연습 투구입니다. 지금은 아직 정기전 시작 전이에요.
아, 캐리에 강하다. 캐리를 그냥 이겨버리는데? 너무 좋아. 그러니까 더 이상 발전할 것도 없어. 내가 볼 때는 이 쉐비욱이라는 커버 stock은 그냥 여기에서 멈춰도 충분히 너무 만족하고 커버와 코어의 궁합 자체가 너무 잘 나오고 검증된 거다. 야, 근데 여기 지금 house baller가 많이 진짜 이렇게 사방팔방 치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요 정도 백핸드를 부드럽지도 않게 그냥 임팩트 있게 강하게 눌러 들어가는 것 자체가 상당히 감동적입니다. 자, 이제 연습 투구는 끝났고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도 화이팅 한번 해, 우리 팀. 자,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서 첫 게임은 이제 캐리가 많이 진행된 레인은 벗어나고요. 이제 두 번째 게임으로 넘어오는데, 4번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했었던, 아까 처음에 굴렸었던 그 레인에서 정기전 한 게임이 이제 5명 들어가서 쳤으니까 조금 사이드는 마르고 센터도 약간 지저분한 상태일 거고, 3번은 파악이 되지 않아요. 그러면 아마 1, 2번보다는 조금 더 이제 deep inside로 내려와서 약간 이제 조금 브레이크 설정을 제대로 하고 쳐야 될 레인이 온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쳐볼게요. 조금 다른 라인이 형성되겠죠?
아까보다는 조금 마찰이 돌아오기 시작하는데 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1, 2번 레인에서 칠 때는 지금 방금 사용한 라인 자체는 그냥 3번 핀, 1번 핀 아예 맞지 않았었거든요.
우리 팀은 없는 거야?
근데 지금은 약간 얇았어요. 다음에 3번 레인 돌아올 때는 제가 한 번 더 올라가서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까 1, 2번에서 보던 넉아웃과 지금은 어떤 것 같아?
아까 되게 많이 미끄러졌는데 잘 잡히네.
지금 빨리 잡히지?
그리고 지금 오일이 굉장히 많은 곳을 투구를 했는데
많아. 지금 센터 안에 오일 되게 많거든.
한 17 정도 지나갔거든?
너가 디펜더 하이브리드를 치는 자리야.
와, 네.
이게 넉아웃이 원래 이래. 1, 2번이 가뜩이나 레인이 밀리는데 지저분하기까지 하니까 붙여서 길게 느껴졌던 것 같아.
그랬던 것 같아.
그렇지.
지금 여기서 보니까 다르네.
여기에서 아까 1, 2번 라인을 썼으면 그냥 원투야.
그렇지.
너무 빨리 잡히니까.
맞아. 내가 지금 3번에서 초구 쳤는데 원투로 넘어갔었거든? 그러니까 나도 그대로 쳤었거든. 1, 2번에서 쳤던 거랑. 근데 차이가 지금 1, 2번이랑 3, 4번이 차이가 많이 나긴 하네.
보통 3, 4번 레인 환경이 정상적인 레인에서 약간 지저분해진 느낌.
그치, 그치. 그치.
기분 좋은 5 bagger입니다. 한이 나 따라올 수 있나?
디펜더 하이브리드면 가능하지 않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야,
아, 스웨이트로 하이브리드. 디펜더 하이브리드 좋지.
어디 대회 나가서 이렇게 치면 너무 재밌지. 과연 누가 먼저 쓸 것인가? 지금 우리 5,000원 내기 중인데.
아, 그러게.
아, 약간 스윙을 밀었어.
정기전에서 사용하기엔 아주 적합하고 만족하는 볼입니다. 일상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딱 좋은 넉아웃. 여기 레인은 또 어떨려나? 예측이 가능하지가 않아, 이 시간에는. 오케이. 약간 바깥 미스인데 받아줬어. 6번은 좀 밀리나? 밀릴 수밖에 없네.
야, 근데 트랙 플레이가 진짜 좋아졌다.
안장 센터 오일이 상당히 두껍죠? 이러니까 밀렸지. <laughs> 올라가야겠다, 올라가야겠어. 더 올라가야겠네요. 더 올라가야겠어. 마지막 게임은 이렇게 해서 248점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넉아웃이라는 볼링공을, 새롭게 출시한 넉아웃이라는 볼링공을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저는 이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레인을 항상 깨끗하게 만들어 놓고 최상의 퍼포먼스를 끄집어내는 영상보다는 이걸 대부분 시청하시는 bowler분들은 퇴근을 하시다 보면 아무래도 조금 뭐 늦게 볼링장에 가고 깨끗한 레인 환경이라기보다는 항상 조금 사용감이 있는 레인에서 치게 될 거고, 또 어떤 레인을 만나면 제가 아까 1, 2번에서 쳤던 것처럼 house bowler가 다녀간 레인에서 또 굴릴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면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 볼의 최고의 성능치를 깔끔한 모션을 만들어서 보여드리는 건 당연히 상품성을 만들어내기엔 최고의 방법이겠죠. 하지만 조금 더 진솔하게 다가오고 싶다. 약간 이런 게 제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마침 정기전 하면서 깔끔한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 마침 잘 됐다. 이 볼을 항상 드라마틱한, 항상 깔끔하고 드라이 좋고 이런 환경에서 치는 액션보다는 현실적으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근무를 하시다가 볼링장에 놀러 가셨는데 레인이 좀 지저분하고 이럴 때 과연 리뷰를 봤던 그 영상 속의 볼 모션이 과연 똑같이 나오겠냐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레인 정비가 깨끗한 상태에서 볼 모션을 제가 한번 담아서 보여드렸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좀 더 현실적으로 우리 일반인 bowler분들께서는 이 볼링공을 사용할 때 흔히 어떤 환경에서 가장 많이 칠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정기전이겠더라고요. 정기전 또는 밤 늦은 시간. 뭐 대부분 뭐 일찍 오셔서 레인 깨끗한 환경에서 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시겠죠. 하지만 일상적인 이런 레인 환경에서의 이 새로 나온 넉아웃은 어땠는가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요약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제가 볼 때는 멜리 카본이라는 볼이 출시했을 때는 캐리에 조금 약하다라는 이야기를 조금 드렸었죠. 그 볼은 이렇게 좀 지저분한 환경에서는 사용하기 좀 힘들 것 같다라는 게 좀 정리가 될 것 같고, 지금같이 약간 캐리도 오고 전체적으로 레인이 지저분하고 이럴 때는 이런 넉아웃 같은 solid인데 대칭볼, 뭐 이런 볼 같은 경우가 보통 우리는 전천후라는 말을 많이 쓰죠. 여기서도 사용 가능하고 저기서도 사용 가능하고 깨끗할 때도 좋고 지저분할 때도 좋고 뭐 이런 이야기가 되는데, 지금 제가 환경을 만들어 보니 딱 전천후가 맞는 볼이다 라는 게 어느 정도 영상 속에서 검증이 된 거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눈이 더 수준이 높으시니까 한번 댓글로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Dreams that keep me wide awake. Call me up out of the grave.